추대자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례대로 한 분씩 앞으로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은퇴하시는 분들 나오시고.
은퇴 기념패 김영래 집사. 집사님은 2007년 5월 20일부터 오늘까지 본교회 시무집사로 충성되이 섬기다가 정년이 되어 은퇴하셨기에 그 공로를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2019년 12월 29일 서현교회 당회장 이선우 목사. 은퇴 기념패 문옥석 집사. 집사님은 2016년 12월 25일부터 오늘까지 본교회 시무집사로 충성되이 섬기다가 정년이 되어 은퇴하였기에 그 공로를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2019년 12월 29일 서현교회 당회장 이선우 목사. 자, 명예권사. 임직자. 네, 장로님들 순서대로. 그거 아니고. 임직기념패 조용희 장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으로 세움받게 됨을 축하하고 충성과 헌신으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시기를 기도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라. 2019년 12월 29일 서현교회 당회장 이선우 목사.
임직기념패 백광훈 장로, 이하 내용을 같습니다. 임직기념패 류희광 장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직기념패 성득환 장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권정엽 집사님. 임직기념패 권정엽 집사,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으로 세움받게 됨을 축하하고 충성과 헌신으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시기를 기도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2019년 12월 29일 서현교회 당회장 이선호 목사. 임직기념패 송정종 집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권사님들, 임직기념패 김성자 권사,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으로 세움받게 됨을 축하하고 충성과 헌신으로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시기를 기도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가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2019년 12월 29일 서현교회 당회장 이선호 목사. 임직기념패 박귀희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직기념패 이순덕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직기념패 조영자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직기념패 신현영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직기념패 홍은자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직기념패 이수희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직기념패 배영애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직기념패 이명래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직기념패 민미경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직기념패 손현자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직 기념패 강오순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명예권사님 두 분 앞으로 나오세요.
명예권사 추대패 차화숙 권사. 권사님은 21년간 본교회 서리집사로 충성되이 봉사하셨기에 명예권사로 추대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2019년 12월 29일 서현교회 당회장 이선우 목사. 명예권사 추대패 김혜연 권사. 권사님은 15년간 본교회 서리집사로 충성되이 봉사하셨기에 명예권사로 추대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2019년 12월 29일 서현교회 당회장 이선우 목사.
자, 이 시간에는 기념품 증정하는